견착은 팬튜브. 응접은 누가 뭐라 해도 팬튜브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Fancy.
와, 이거 가위바위보 같은 느낌이네. 난 화염 받기로 간다. 두 점 뭐 골랐어?
저 바람이요.
어,
이동?
그렇게 되나 보네. 와, 와, 이거 뭐야?
이거 레골더 버그.
<laughs> 진짜 소환되네, 이거.
에?
와, 그냥, 어, 이런 식, 와, 이거, 이 차 오면 이렇게 막을 수도 있겠는데, 저거?
어, 뭐야, 이거.
저 커스텀 하면 개판 되겠다, 진짜.
이거 통조림 뭐야, 이거.
그거 내가 소환한 거.
와, 뭐야.
개쩔어. 아니, 이거 커스텀 할 때 이거 하면 개, 이거 개사기일 것 같은데? 파쿠르 되나, 이거?
제 거 이거 안, 안 되던데? 말하기도 있네.
잠깐만 기다려봐. 시야 가리고.
얘 프라이팬밖에 안 돼. 오,
일단 살리고. 와, 이거 세, 이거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 돼 있는데? 일단 살렸고. 그 집을 이렇게 막고. 어, 뭐야, 안 돼.
얘 진짜 사람이다. 얘 바람이다. 속성. 저 장벽 소환했다.
잠깐만.
내가 크리스탈 줄게요.
잡았어.
나이스.
잡았어. 잡았어. 예, 굴러가요. <laughs> 이게 제일 재밌는데? 저거 사람 깔아뭉개면 죽나?
어, 죽는다고 들었는데.
아, 그래? 오, 레전드인데? 안 돼.
아, 뭐야, 이거 막아주는 거 아니었어?
미쳤고. 막아주는 게 아니고, 감소. 그러니까 데미지 줄여주는 거.
아, 감소.
어.
어, 이거, 이거 있다.
그래, 잡았다. 오, 나 이 모드 좀 괜찮은데? 이거는 내가 볼 때 둘이 다, 어, 둘이 다른 거 해가지고 하나 불하고.
재밌는데.
근데 그 방벽도 있던데 보니까.
내 그거, 메이, 얼음.
와, 개신기해.
어디야, 얘?
야, 필, 필, 필. 이 층, 이 층.
적은 이곳에 있어.
딱, 돼.
기절.
나이스.
근데 뭐죠?
유명한데? 연막 깔아가지고 안 보인다.
한 명 더 있어?
네.
어, 잠깐만. 어, 아, 죽었다. 아, 밖에 있다, 밖에. 나이스.
나이스.
기절당한 상태에서 못 쓰는구나. 하긴 쓸 수 있으면 사기다. 오, 아, 근데 이 모드 괜찮다. 너무 마음에 드는데. 이거, 이거 하면서 계속 봐야겠다. 이거 하면 사플도 못 하겠네.
나이스.
아, 위에도 해놨구나, 쟤네. 엄폐 개꿀이네. 뒤 오른쪽? 왼쪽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아, 까비.
아,
하나 더 떨어졌는데, 까비. 아. <clears throat> 근데, 이- 뭐지? 그거, 메트로 더 할 거야? 와, 공중에 떠있구나, 저게.
반대로.
오, 나이스.
Watch out!
여기 집
나갔고. 정면집.
여기 있다.
Watch out!
오케이, 오, 엄폐 개꿀.
깜짝이야.
엄폐 개꿀. 컷,
오, 얘 사람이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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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나이스.
아, 이 집에서 못 쓰.
컷. 나이스.
나이스.
너무 좋고. 오호, 더 올라갈 수도 있네.
내려왔다.
나이스.
나이스.
와, 일단 살릴게. 네, 일단 한 통 막았고. 나이스. 너무 좋고.
나이스.
부수지 않는 이상 안 사라지는 듯?
대박인데?
어, 안, 뭐야, 우주 한 탄창 박았는데 안 부서지네. 뭐야, 개사기잖아, 이거.
한, 한 개씩 터지네. 뭐야, 얼음 대박인데?
차소리. 차, 이지?
적은 이곳에 있어.
확인.
나이스.
컷, 컷.
제 지붕 올라가려다가 그래- 죽었네. 나이스. 와!
오, 뭐야.
드존! 이거 밑에 보고 벽 설치하면 어, 올라와.
뭐야. 엘사. 엘사 뭐야.
미쳤어. 와, 이게, 이게 최강이다, 내가 볼 때는. 그 아까 그 돌기둥 말고.
와, 뭐야. 나 얼음이 제일 안 좋은 줄 알았는데.
나도.
개사기잖아.
와. 하, 이- 여기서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하면 한 번 더 올라가나?
어? 거기 소리.
아, 한 번 더 설치는 안 되네, 이 상태에서.
근데 진짜 전략일 것 같은데. 여기 싸우다가 딱 올라와가지고.
그러니까. 그, 어. 갑자기 치는 거지.
와, 진짜 머리 좋은 사람들은 바로 일 등 할 것 같은데.
이따 담벼락 끝에.
확인.
적은 이곳.
어! 옥상에 있다, 옥상에 있다. 나이스. 아, 존버 자리 진짜 하나 제대로 만들면 좀 쏠릴 때 개꿀일 것 같은데.
어, 안 돼.
<laughs> 어, 레드 존이야, 잠깐만. 개 무서운데? 거기 갇혔어, 설마? 이게
어, 됐다.
<laughs> 팀 가두는 것도 가능하네, 이러면 세 명이면.
오, 뭐야.
차 피는 안 달고. 잠깐만. 오, 차 꼈어.
오, 불쌍해.
<laughs> 레전드다. 근데 차 피가 안 달았어. 잠깐만. 여기서 하나 더 올리고.
불쌍해.
세 개까지 올릴 수 있네. 오, 쉣. 레전드인데?
세 개 하면은 하나 사라지는구나.
어, 세 개까지 최대네.
어이,
바위?
이쪽, 이쪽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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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나이스. 잠깐만 내릴게. 이거 차 터진다. 어, 능력 써? 능력 써? 뭐야, 뭐야.
여기.
이게 바로 능력 차이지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